안녕하세요, 할리욱입니다. 여러분들은 가족하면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제가 생각하는 가족을 노래로 만들었습니다. 노래 감상하시고 여러분들께서 생각하는 가족이란 무엇인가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한때는 바람 속에서 내 모든 답을 찾는 줄 알았다. 엔진의 떨림이 내 심장을 대신하던 시절, 그때 나는 오토바이에 미쳐 가족보다 로드킹이 먼저였고, 브라더들과 달리는 길 위에서 세상이 다 내 것 같은 줄 알았지. 하지만 집으로 돌아오면 말없이 쉬고 있는 마음들, 내가 보지 못한 표정들이 조용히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시간이 흐르고 나서야 알았다. 내가 비워둔 자리에 가족의 온기가 고여 있었다는 걸. 바람보다 따뜻한 건 집안의 작은 숨결이었다. 가족이란 내가 길을 잃어도 붙잡아주는 빛, 부서진 날 일으켜 세우던 세상 가장 뜨거운 사랑. 가족이란 멀어져도 사라지지 않는 인연, 도로 위의 자유보다 백 번 더 소중한 이름. 내 어머니는 평생 자식 걱정만 품고 아픈 마음도 숨긴 채 괜찮다라며 날 감싸주던 분. 그 손을 잡으면 작은 떨림이 전해지고 말하지 못한 미안함들이 가슴 한쪽에서 울린다. 돌아보면 내 젊은 날의 모든 무게를 말없이 견뎌준 사람이 바로 가족이었더라. 가족이란 흔들린 나를 감싸준 울타리, 상처 위에 내려앉아 다시 걸어가게 만든 힘. 가족이란 내 남은 삶을 이끌어줄 노래, 내가 끝까지 지켜야 할 단 하나의 진심. 이제는 안다. 내가 돌아갈 곳은 바람이 아니라 사람이었다는 걸. 가족이란 내 인생에서 가장 늦게 깨달은 가장 큰 선물이었다. 가족이란.
가족에 대한 생각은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그리고 사십 대 나이가 들수록 가족에 대한 생각은 점점 변할 것이다. 그 누군가에겐 애틋함, 누군가에겐 두려움, 누군가에겐 설레임, 누군가에겐 고마움. 가족을 등한시하며 나만을 위하여 살아온 인생. 오십이 넘어서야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다. 바린이들아, 오토바이 조금 타고 가족과 시간 많이 보내길 바란다. 그래야만 네가 사랑받을 수 있다. 형말 꼭 명심해라.